송혜교는 몇 명의 전남친이 있었는지 알고 있습니까? 2003년 송혜교와 이병헌은 드라마를 함께 촬영하며 연인 사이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두 사람의 연애는 언론의 높은 관심을 받았고 세기의 연인이라고도 불렸습니다. 이병헌은 송혜교가 자신 생애 마지막 여자이기를 바랐지만 이 사랑은 단 1년 만에 끝났으며 그 후 두 사람은 헤어졌습니다. 2008년 송혜교와 현빈은 드라마 그들이 사는 세상을 함께 촬영한 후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연애 기간 동안 현빈은 공개 창허에서 송혜교에 대해 아무런 숨김없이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2011년 현빈이 입대 전에 두 사람은 이별을 발표했고 많은 팬들이 이에 대해 아쉬워했습니다. 2016년 송혜교와 송중기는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함께 연기하며 뛰어난 연기로 국민 연인으로 떠올랐습니다. 2017년 7월 5일 양측 소속사는 공동 발표를 통해 송중기와 송혜교가 3개월 후 결혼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결혼은 2년도 채 되지 않았고 2019년 송중기는 단독으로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